오늘 오후 2시 29분경 발생한 강진으로 인해 포항시 전역이 건물이 부서지는 등 포항 곳곳에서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포항시는 오늘 오후 역대 두 번째 규모 지진이 발생하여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번 지진은 오후 2시 29분 포항시 북구 북쪽 9km 지점에서 5.4 규모로 발생하였습니다. 지진이 발생한 이후에도 수차례 여진이 잇따라 시민들이 불안함 속에서 1분 1초를 보내고 있습니다. 포항에 있는 한동대학교 건물은 지진으로 외벽이 크게 떨어져 나갔고 바닥에 금이 가는 등 선린대학교 기숙사에서는 천장이 무너져 내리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밖에도 포항 장성동의 한 빌라에서는 건물 전체를 지지하는 1층 기둥이 심하게 붕괴되었고 인근 아파트에서는 건물 전체 틈틈이 세로로 금이 가 입주민 전체가 대피한 상황입니다. 포항시 북구 흥해읍 인근에서는 간판 낙하, 건물 붕괴로 인한 차량 훼손, 재산 피해 등이 발생하였습니다. 포항 장성동에 위치한 예원 유치원에서는 지진 대피 요령에 맞춰 아이들을 전원 넓은 공원으로 대피시켜 아이들에게는 인명피해가 없었습니다.
아이들 수업 중에 갑자기 심하게 흔들려서 근데 다행히 저희 친구들 대피 훈련을 몇 번 했던 것이 오늘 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얼른 대피해서 지금 어머님들께 연락드리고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포항 해안도로 인근에선 강진으로 인한 산사태가 발생하였습니다. 현재 포항은 잦은 여진에 많은 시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